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오늘은 싸우는 요리사 붉은발 제프, 익스퍼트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프의 경우에는 그 쌍디의 정신적인 스승 아버지죠. <laughs> 예, 굉장히 박력 있는 캐릭터입니다. 자, 바리가 성할 때 과거의 모습이죠. 자, 제프 얻을 수 있고요. 그 요리사들 있잖아요. 제프 밑에서 같이 요리하던 요리사들, 걔네들도 드롭되더라고요. 자, 이번에는 사치, 크리엘, 킬러, 카야, 그 다음에 건달 파티, 건달 카르네, 요리장 제프, 그다음 파티, 예, 이 필살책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파티하고 카르네죠. <laughs> 부하들 이름이. 필살책 얻을 수 있는데 거의 다 이제 있는 캐릭터들이라서 이번에 좀 필살책을 많이 모아서 저도 이제 사치 같은 경우에는 많이 쓰니까요. 킬러랑 사치 필살기 작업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한번 익스퍼트 들어가 보죠. 요번에는 저번 이제 이벤트하고 비슷하게 동일한 캐릭터를 못 데리고 갑니다. 그래서 조력자를 포함해서 이 같은 캐릭터를 못 데리고 가요. 최대한 이제 빨리 끝내주는 게 관건인데, 기어3 루피 아니면 제프가 기속성이에요. 강인형, 격투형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기어3 루피 데리고 하셔도 되고요. 조금 누르는 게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폭주초파를 데리고 가셔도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검은 수염 덱이고요. 그 다음 방어를 해줄 수 있는 알비다, 혹시 보험처럼 데리고 갔어요. 그 다음에 얘 이제 평소에 잘 안 쓰는데 고기 슬롯을 힘으로 바꿔주는 팔 데리고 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골든 파운드 우솝 데리고 갔습니다. 마지막에 제프가 필살기를 써요. 그래서 이 자기 공격 턴수를 줄이거든요. 그래서 굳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, 우솝 대신에 그런 얘를 한번 넣어보죠. 이번엔. 자, 우솝 대신에 슬롯 영향력을 증폭시켜주는, 자, 코비 한번 데리고 가보겠습니다. 코비가 15턴이에요. 그 다음 알비다도 아이고 14턴 비슷하니까 요렇게 데리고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익스퍼트 한번 들어가 보죠. 친구는 폭주초파로 데리고 가겠습니다. 같은 캐릭터 못 데리고 가기 때문에 좀 누르는 거 잘 누르시는 분들은 기어3 데리고 가시면 되고요. 저처럼 잘 못 누르시는 분들은 어차피 안 맞으면 되니까 폭주초파 <laughs> 데리고 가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데리고 가보죠. 뭐 다양한 덱으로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참격 덱으로도 깰 수 있을 것 같고.
이 캐릭터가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다양한 덱으로 하시면 돼요. 처음에 이제 제프가 나오죠. 세 턴이면 여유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그냥 여유 있게 공격해 주시면 됩니다. 턴을 좀 벌어야 되니까요. 처음에는 요렇게 조금 턴수에 맞춰서 깨주셔야 돼요. 자, 두 번째 이제 뒤에 있는 애들, 앞에 있는 애들이 다 턴수가 한 턴씩이죠. 주의하셔갖고 여기까지 공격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 이게 턴수에 맞춰서 깨시다 보면 좀 뭐라 그럴까요? 턴이 그렇게 이렇게 모자르지 않아요. 그러니까 그냥 턴수에만 맞춰서 공격하신다 생각하시고 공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충분히 다른 애들도 필살기 써줄 수 있을 만큼 됩니다. 관건은 마지막에 공격을 안 당하는 거죠. 턴수가 부족하면 저 뒤에 파우스 돼지 있죠? 파우스 돼지에서 조금, 아이고, 좀 될 것 같은데 저 <laughs> 안 됐어요. 자, 5턴을 벌어야 되네. 뒤에 있는 제 꽃게 거북이에서 턴을 좀 벌겠습니다. 자, 이럴 수가.
자, 처음에 필살기 쓰죠. 6100가량. 이번엔 고기가 안 나왔어. 이런 경우가 나오면 굉장히 난감해지죠. 왜냐면 팔이 고기를 힘슬롯으로 바꾸거든. 원래는 마지막 필살기 쓰면 기 아니면 그 고기 슬롯으로 바뀝니다. 고기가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이번엔 고기가 안 나왔어요. 일단 한 번은 그냥 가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고기가 좀 나왔죠. 고기 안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자, 팔을 한번 써주고요. 슬롯 영향력 확대해주는 코비까지 있습니다. 그럼 뭐 가볍게 깨죠. 이러면 이제 요 시점에서는 결전 아니고서는 뭐 아무 웬만한 덱으로 깨도 웬만큼 다 깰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보석 하나 얻고, 자, 보겠습니다. 원래 제프는 있죠? 기속성, 힘속성인가요? 왜 제프가 없지? 아, 여기 있네요. 예, 예전에도 기속성이었어요. 격투형. 격투형 캐릭터의 공격력 2.5배죠. 같아요. 근데 이제 예전 제프 같은 경우는 삼성 52 한 개였는데 이번엔 4성이기 때문에 스탯이 높습니다. 선장 효과가 이제 격투형 캐릭터의 공격력 2.5배가 되는 건 같은데 일정 체력 이상일 때, 예, 공격력 2.5배가 돼요. 조금 다른 캐릭터죠. 그리고 아까 얻었는데, 아, 밑에 있겠네요. 자, 이 친구들 있죠? 이 친구들. 자, 깡패의 정신. 선장 슬롯은 고기, 다른 슬롯 랜덤. 그 다음에 한 명 더 얻는 캐릭터가 어디 있을까? 안 보여요. 제가 아까 익스퍼트 말고 다른 거 할 때 얻긴 얻었는데 힘속성인가? 아, 여기 있네, 여기. 네, 건달 파티. <laughs> 한 장 동안 고기를 획득하면 회복량이 1개 1.5배, 2개 2배, 3개 연속이면 2.5배. 네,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은, 네, 이렇게 3명 얻을 수 있습니다. 3명인 것 같아요, 현재까지는. 이따가 한번 그 게임위드나 위키 들어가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현재까지는 이렇습니다. 그렇게 어렵지 않은, 근데 조금 이제 까다로운 이벤트니까요. 여러분들도 많이 이제 클리어 하시고 필요한 필살책 있으시면 얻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연휴 마치고서 이제 처음 시작하는 날이라 좀 일하시기 피곤하실 수 있는데 아무튼 힘내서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